방귀치.
이건 맞아. 영광. 그 영상에 방귀 소리 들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물고기 막아놨지.
아,
만화책이 있는데? 시시한 애들 많았는데. 표정 왜 그래?
아니, 왜 따라와? 난 저거 먹을 것 같아.
자, 이거 먹을 것 같아?
어, 웬일로 오늘 답정한 거 아니야?
나 답정너 아니야 원래?
답정너야. 자기가 뜯어줘. 스티커 떼야 돼. 아우, 싫어.
이거 원래 하나씩 먹는 거 아니야? 어때?
살짝 달달해. 그렇지?
맛이 어떠신가요? 시간이 일어나서 나는
조금 예정 출발 시간보다 조금 출발이 지체는 됐습니다. 조금 오늘 이제 비도 오고 해서 하셔서 벳푸로 이동을 합니다. 벳푸로 이동을 해서는 지금 설명드린 대로 키를 어마어마하게 심어놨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심어놓은 이유는 해주시면 됩니다.
응, 이거 사려고 했어.
작은 사이즈? 작은 거 먹고 싶어? 큰 거 먹고 싶어?
어, 뭐야, 귀엽다. 이렇게 두 개 사자. 라고?
먹어야지. 인력거 탈 거야?
아니, 더울 것 같은데.
왜? 족탕 카페. 족탕 카페.
차.
자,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 옆으로 쓰셔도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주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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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자기야, 배고파?
응?
안 고파?
내 배고파?
간식 먹으러 갈까?
그래.
어디가 자기야, 어디?
우는 거야, 그냥.
어? 길로 다녀야지. 왜 계속 찍어, 자기야?
내 맘이야. 왜 그렇게 찍어? <laughs> 오,
왜?
벌!
자기 따라다니는데?
아유, 보지 말아봐.
여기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랬어. 가자, 저쪽으로. 여기 집인 것 같아. 그만 가.
그래?
이렇게 멋있게, 어? 여기 맞다고 했는데.
틀릴 수도 있지. 자기 길 안내 한 번이라도 했어?
응.
자기야. 사와가지고 괜히 이게. 그쵸? 내가 찍어줄게.
그런 게 아니라고? 그, 찌찌가 바래져 있어.
동영상으로 찍어줘? 어?
많이 만졌나 봐.
동영상으로 찍어줘?
찍어주는 거야?
어, 동영상으로 찍고 있는데.
아니, 여기 찍어주는 조심해.
제 머리 지금 개털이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뜨거운 걸
오차즈케.
오. 조심해.
아, 미소, 미소.
줘.
아리가또
줘.
뭘 줘?
여기야?
<gasps> 우와. 이거 지우개야.
지우개라고 이게? 아닌데?
맞는데?
지우개야 이게? 더럽게 안 지워질 것 같은데.
아니. 응, 이게 물방울똥인가 보다. 저기요. 제가 좋아하는 거.
응.
아까 저거?
어.
사서 아껴서 먹겠지 뭐.
뭔데 근데 이게?
가슴.
가슴이 아니네. 사탕이네. 근데 얘만 많이 팔렸어.
우와, 이것도. <laughs> 이것도 귀엽다.
<laughs>
틴 케이스 뭐야.
뭐 하는 거지?
하나에 원래 사탕들이 못 열어. 열면 안 되지. 아, 이거 그 불량식품 사탕이네.
아, 7,800원이야?
근데 하나에 7,800원?
저 이거 알아?
어?
이거?
자기야.
어떻게 이렇게 징그러운 거만 이렇게.
좋아해가지고. 징그럽다면서 냉큼 만지는 거 봐라.
얘는 수술이야.
어? 정호야.
자, 이거.
어? 진짜 못생겼다.
모기다.
저 있는데.
모기다.
<laughs>
못 잡았어.
자기 애기가 이렇게 생겼으면 어떡해?
<laughs> 망한 거지 뭐. 뽑기 실패지.
진짜 못생겼다.
얘 좀 넙대대한 게 좀 귀엽지?
뭐 넙대대 너무 납작하게 떴대. <laughs> 누가 이거 사랑이래.
별로야?
갑자기 그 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걸 할게.
아니, 여길 썼는데 왜 이렇게 넘어가? 이렇게 넘어가지?
아, 맞아. <laughs> 이것도 귀엽다.
이건 뭐냐?
이거 봐.
얘네 기차를 진짜 좋아하네. 저 이거 나루토 같아.
어? 뭔 모양?
아니야.
이, 응?
포켓몬스터다.
응. 나루토?
나루토인 줄 알았네.
와, 이거 푸딩 모양 그거 슬라임인가 보다. 푸딩 모양 슬라임.
그거 막 가져오는 거 나면 냄새 막 손에 배잖아.
응.
이건 뭐야 이건?
계란. 슬라임이네.
이건 계란 슬라임? 응? 이거 뭐지? 이거 설마 그건가?
본드.
본드 푸는 거?
응.
야. 지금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걸 이길 건 없다.
못생긴 거?
같이 찍지 마라.
<laughs> 이거 콩주머니 아니야?
두 개 넣었다나? 세 개 넣었다나?
와, 이거 완전 옛날 그거다.
저기다 세 개 넣었다?
어, 잘했어.
네 개. 뱀이다.
<laughs>
아, 너랑 안 해봐.
왜? 자기야. 나 지금 지연이 같아. 그치?
제 지연이 같아?
아니, 여기 봐봐. 그치?
눈 이렇게 해봐, 눈 이렇게. 이름 종목이야?
응.
장바구니에 비해 산 게 좀 하찮다고.
아, 여기 넣을 수가 없잖아.
응? 요즘 빠진 건 도라에몽이야, 그게?
아니, 그냥 귀엽잖아.
원피스인데 반이 해골이네.
응. 태닝 되어 있어, 짱구가. 짱구가 태닝.
해골 짱구?
응. 우와, 이거 봐봐. 이거 스몰 라이트인데 장바구니 있어. 이렇게.
뭔데 이게 라이트야?
스몰 라이트.
스몰라이트가 뭔데?
작아지는 거. 어, 마루코다. 어, 나루토네. 반대 아니야? 아닌가? 맞네. 이거 해리포터 그거 같아. 그치?
여기는 맹금류 키우는 게 합법이거든.
아, 그래?
우리나라는 불법이고.
똑똑 박사. 어, 왜 이렇게 행복해?
내가? 나도 키우고 싶었거든, 올빼미. 올빼미가 주인의 기억.
어.
여기 뭐 먹어볼래?
나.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오뎅은 일본어로 오뎅인가?
응. 이거 감자래.
어. Recommend.
아, 이거 멘마.
어,
이건. 아, 이거 새우.
네, 베스트 메뉴.
아. 그럼 문어랑
문어랑 오징어인데?
새우 먹을까, 이렇게 두 개? 아니, 자기 먹어보고 싶은 거.
이렇게? 히토츠 and 히토츠.
되게 부드러워.
근데 이게 먹기가 조금 힘들긴.
왜?
요것도 별거 아니고.
여기 건가? 이쪽에서 먹는 건가?
여기가 2호점이 있다고 하고.
봤지?
뿌듯해? 이렇게.
먹어도 돼.
네, 먹어.
먼저 먹어. 맛있어?
카레 맛 나.
어.
뜨거워.
응. 먹어봐. 찍고 있어. 잘 앉아서 먹어봐.
자, 이제 한 입 먹어.
근데 자기 이거 벌집 모양이다. 이거는.
안 찍고 있었어. <laughs> 지금 다시 찍었어. 한 입 더 먹어.
어?
한 입 더 먹어.
응. 잘 먹어.
나는 덥지만 사진 속에 나는 포카리 스웨트입니다. 정말 청량감이 넘치게 이쁘게 나옵니다. 오늘
하나, 둘, 셋.
<laughs> 왜 나를 찍어?
어? 빨리 뛰어가, 자기야.
아, 왜 여기 쪽팔리게 여기서
저기 뛰고 싶다며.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와! 하면서 뛰어, 빨리.
미친년이지.
방구쟁이야.
와.
はい。じゃあ여러분 여기 수증기 온도가 102도, 온도가 100도 네. 온도가 102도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모기향 연기쇼 합니다. 연기쇼, 네, 모기향 연기쇼. 자, 여러분 수면 보세요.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네. 자, 여러분, 자, 두 번째 보세요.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기 보세요. 두 번째 보세요. 오, 여러분 신기하네. 네, 네, 한 번 더. 네 번째. 여기 보세요. 오케이. 미치겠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여러분, 라이터는 안 돼요. 라이터 안 돼요. 네, 라이터 안 돼요. 네, 익히면 안 돼요. 연기가 빨리 いただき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거의.
알려주세요. 이거 눌러? 오. 나도 해볼래.
꾹 누르면 돼.
오. 다리, 내 다리 왜 이렇게 두꺼워 보여? 내 다리 무슨 일이야, 이거?
무서워. 나 발 익었어.
나도. 자기 오늘 발이 피곤하긴 해.
피곤하긴 해. <laughs>
오늘 진짜 못생겼다.
저희가 어떻게 찍? 다 있으면 나와도 돼.
소금.
엄청 시원해.
짝짝, 짝짝. 이거다. 그거. 어.
아, 그게 붙어 있었구나. 반대. 팝하고 돌려야겠다.
뭐라는지 하나.
일본식. 아, 음료만 따로네.
음.
이게. Thank you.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목소리가 왜 기어 들어가? 자.
저 그거 먹으면 안 돼. 따라야 돼.
아니, 내가 바보도 아니고. 응?
오.
오, 되게 괜찮은데? 잘못 들었나? 맛있어. 잘 먹어봐, 빨리.
치킨 뭐야?
먹어봐, 빨리. <laughs> 왜 안.
이거 빨간색 뭐지?
응? 약교 같은 거 아니야?
뭐해? 다시 해봐. 익숙한데 되게? 해봤나봐?
안 해봤어. 해봤으면 내가 지금 제정신이겠어? 내 전재산 다 갖다 버리고 나 지금 이거 찍는 거야? 와, 맛있겠다. 오, 볼 수 있어, 저. 아니, 영상 찍지 말고.
아, 왜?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적나라하다.
아우.
이런 거 어때?
미친 거 아니야. 좋아? 아, 그거 저거 된다, 진짜 저거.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는 거 갈까?
그럴까?
뭐 먹을래, 자기?
그 아이스크림 여기는 그렇게 다양하지 않다, 그치?
응.
어, 이거 크림 브륄레 먹을까? 하나? 맛있는데?
그래. 이거면 돼?
응.
이거 바보야, 나 동그라미 누르는 것도 모르. 이거 치우자.
보여?
응.
소리 들려야 돼. 봐봐. 들려?
모르지, 영상에서.
아니, 잘 들리냐고.
안 들려.
어, 그거 말한 거야. 엄청 녹아서 잘 안 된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진짜 싫어.
영상이었어?
어. 빨려 들어가는 거야? 유리병에?